Makes you wonder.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우리 마음에는 두 갈래 길이 있다. 하나는 부정적인 마음이다. 그 길에는 미움, 시기, 질투, 실패, 좌절, 불평, 불만 등이 열매를 맺는다. 다른 길에는 사랑, 믿음, 소망, 연합, 성공, 기쁨, 만족, 행복 등이 열매를 맺는다. 미국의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자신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이다. 마음가짐을 바꾸기 위해 우선 좋은 소식을 떠올려라. 좋은 소식을 마음속으로 그리다 보면 그 일이 점점 더 가까워진다. 생각과 말과 행동의 완전한 조화에 내 목표를 겨냥하라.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긍정적인 생각에 내 목표를 겨냥하라. 라고 마하트마 간디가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좋은 소식을 기다려 보기로 합시다. 좋은 소식이 오면 축하해 주고요. 감사합니다.